월 매출 10만 개에 달하는 아이스 큐브 팬은 순간적으로 얼음과 닿는 느낌, 여름 아웃도어 여행 필수품 3초 만에 9도까지 식힐 수 있다. 첨단 블랙 기술을 적용했다. 반도체 기술로 휴대용 에어컨처럼 한 번 충전으로 24시간 사용 가능 시간, 하반기 가격으로 기간 한정 할인, 3단 풍량 조절, 휴대 및 접이식 가방, 스마트폰 거치대 장착, TV를 보면서 더위를 식히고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열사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